네, 두 분 자리에 착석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먼저 오늘 참석해 주신 기자님들께 인사 말씀 유아인 씨부터 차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살아있다에서 오준우 역으로 오랜만에 찾아뵙게 된 유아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살아있다 김유빈으로 인사드리게 된 박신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화상으로 연결되어 있는 감독님께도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할래요? <laughs>
어, 우선 너무 감사드립니다. 실은 저희가 어, 마주보고 있는 아파트에서 촬영을 하다 보니 실제로는 얼굴을 마주보고 촬영하는 기회가 적었어요. 그리고 어, 저희가 이제 무전기를 통해서 서로 대화를 하는 씬들도 각자 촬영을 했기 때문에 과연 주고받는 호흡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색하지는 않을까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서로 촬영했던 부분들을 계속 모니터링하면서 어, 그 연기 생각하면서 또 대사를 하기도 했었, 촬영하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오히려 제가 뭔가 아이디어를 내고 어, 하고 싶은 것들에 대해서 의견을 냈을 때 유아인 씨가 그걸 굉장히 어, 긍정적으로 받아주시면서도 더 발전될 수 있게 아이디어를 같이 이야기를 많이 나눴었어요. 그런데 말씀하신 것처럼 각자의 스타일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혹은 과해 보이지 않을까 했었던 부분들이 현장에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면서 어, 서로 충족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네. 마음에 드셨어요?
너무 좋았어요. <laughs>
<laughs> 아, 일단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좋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신혜 씨도 말씀을 하셨지만, 막 얘기를 했지만, 음, 현장에서 적극적으로 서로 소통하고 토론하며 함께 만들어가는 느낌을 크게 가져갈 수 있었고, 어, 서로 떨어져 있어야 하는 순간들은 많았지만 또 그에 반면에 함께 할 때는 음, 현장에서 그 어느 순간보다 많은 대화를 하고 토론을 나누면서 적극적으로 함께 만들어가는 느낌으로 어, 영화 제작이 진행되었던 것 같고요. 특히 어, 아무래도 영화 초, 초반부에 제가 조금 오래 등장하다가 신혜 씨가 초중반부, 중반부부터 이렇게 등장을 하다 보니까 먼저 촬영을 끝내놓고 어, 다른 인물이 이 영화에 붙었을 때 하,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을까? 사실 저도 걱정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현장 편집본을 신혜 씨가 촬영을 마치고 첫 촬영을 마치고 현장 편집본을 딱 받아봤을 때 정말 안도를 했어요. 그래서 피디님께 전화를 해서 와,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좋아. 내가 이렇게 막 날래는 연기를 하고 나서 이렇게 신혜 씨 얼굴이 그냥 탁 나오는데 어, 뭐랄까요, 이렇게 무게중심이 잡힌다고 할까요? 균형감이 딱 묘한 안정적인 균형감이 탁 생기는 걸 느껴서 어, 신혜 씨의 등장 그 자체가 굉장히 즐겁고 반가웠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감독님.